자, 그러면은 이제 그렇게 해서 핵폭탄이 이제 터집니다. 이렇게 그 실험 장면만 나왔죠.
그쵸.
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아무래도 개봉일이 8월 15일이기도 하고 실전을 기대했을 것 같긴 한데 실전 장면 안 보여주고 실험에 성공하는 장면만 보여주죠.
음. 막연하게 생각하면은 뭔가 일본의 폭탄이 떨어뜨린 장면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막연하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이 영화는 오펜하이머에 대한 영화거든요.
네. 그쵸, 그쵸. 만약에 오펜하이머가 그 비행기를 타고 있었으면 나왔을 것 같은데 그러진 않았으니까.
오펜하이머조차도 터지는 걸 직접 못 봤으니까 우리도 못 보는 게 맞죠.
그쵸. 그러면은 이제 그 관련된 전공자로서 그 실험 장면에서의 버섯구름 만족하십니까?
음. 일단 실제 핵폭탄을 터트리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.
<laughs> 그렇죠. 아, CG를 안 썼다니까요.
<laughs> 아, 실제 폭탄은 아닐 텐데 그 정도의 버섯구름은 충분히 저는 만족할 수 있습니다.
아, 저도 사실은 그걸 이미 듣고 갔잖아요. CG를 안 썼다더라. 그러고 나서 그걸 봤을 때는 솔직히 대단하다 싶긴 했었어요.
음,
조금 만족스럽다기보다는 수고했네 이런 느낌?
네. 뭐 핵폭탄 터지는 거는 뭐 이미 우리 인터넷으로 충분히 또 영상을 많이 접할 수 있으니까 실제 터지는 거는 인터넷 유튜브에서 보시고.
그쵸. 그거 있잖아요. 폭탄 그 폭발 흉내낸 아저씨.
아, 그 아저씨 유명하죠. 너무 사실적으로 잘 유명하시죠.
그렇죠. <laughs> 찌링찌링. <laughs> 아무튼 네, 너무 명작이라서. 그러면은 그 외에도 그런 실험 장면에 있어서 좀 하실 말씀 있으시다면?
실험 장면에 보면은 그런 장면이 나와요. 사람들한테 다 엎드리라고 해요. 근데 그 엎드리는 이유가 뭘까요?
저 이거 예비군에서 배웠어요.
아, <laughs> 배웠습니까?
네, 그 땅으로 충격파가 오게 되면은 이게 배의 장기가 터질 수 있으니까 플랭크 자세로 이렇게 있으라고 하더라고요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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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충격파나 이런 거에 대해서 대비하는 것도 있고, 그래서 핵폭발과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플랭크 자세로 하면서 코와 입과 눈을 이렇게 막는다고 했나?
음, 음.
아무튼 뭐 그렇게 하라고 하더라고요.
이제 뭐 그런 이유도 있겠지만 또 하나의 또 큰 이유가 방사선에 대한 방사능 노출을 최소한으로 줄이려는 게 또 하나의 큰 목적입니다. 방사선의 최대한 노출을 줄이려면은 핵폭탄이 이뤄지는 그 관점에서 조사되는 목표물의 넓이를 최소한으로 해야 돼요.
아, 그러니까 엎드리면은 표면적이 주니까요, 이렇게.
그쵸. 우리가 적이 우리를 향해서 총을 쏘는데 우리가 팔 벌려 뛰기 높이 이렇게 팔을 크게 벌리고 멀쩡히 서 있으면은 우리는 표적이 되기 쉽죠. 그런데 우리가 엎드려 있으면은 상대적으로 우리를 쏘려는 적은 우리를 맞추기가 힘듭니다. 왜? 우리의 목표하는 넓이가 확연히 줄어들었기 때문에.
어, 그렇죠, 그렇죠.
마찬가지로 핵폭발이 일어날 때 우리가 서 있는 것보다는 누워 있을 때 노출 면적을 최소한으로 줄여가지고 우리가 혹시나 방사능에 대한 영향을 받더라도 그 영향을 최소화시킬 수 있다. 그런데 항상 안전을 생각해서 누워 있는 게 조금은 더 안전하다 해서 그런 방식으로 실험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.
또 그 장면도 나오잖아요. 이렇게 엎드려 있으면서 반대쪽 방향으로 엎드려 있다가 저 모래 언덕에 빛이 보이기 전까지는 돌아보지 마라.
음,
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무래도 그 섬광 때문이죠.
아, 그쵸. 터지는 순간에 가장 빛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방사선도 그 순간이 제일 많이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터지는 순간에는 우리 신체 중에서도 방사능 조사에 취약한 부분이 머리 쪽보다는 다리 쪽이 훨씬 덜 취약할 거 아니에요. 뇌, 눈 이런 곳에 비해서는 훨씬 덜 취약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우리 몸에서 취약한 머리는 최대한 멀리 반대쪽을 바라보게끔. 그리고 우리가 방사선을 어떤 의료적으로 조사하거나 이럴 때도 우리 몸 신체에서 팔다리는 상대적으로 방사선의 위험도가 떨어집니다. 그게 어떤 우리 세포에 어떤 악영향을 끼치는 그 영향이 어떤 신체 장기마다 다 다르거든요. 근데 팔다리는 상대적으로 낮습니다.
근육과 뼈가 있는 그런 쪽이니까요.
네네.
아무래도.
가장 취약한 부분은 사실 세포 분열을 많이 하고 있는 장기가 가장 위험합니다. 그래서 사실 제일 위험한 게 생식기죠. <laughs> 생식기는 항상 세포 분열을 계속 하면서 왕성하게 이런 것들을 세포를 자손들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.
그래서 그랬구나. 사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이지스함을 탔거든요.
네.
이지스 레이더가 이제 멀리 쫙 나가잖아요.
음.
이지스 레이더를 조사하면은 저기 어디지? 제주도에서 쏘면은 말라카이까지 보인대요.
어.
지구가 부채인데 이게 가능하나 싶긴 한데 아무튼 간에 그 정도로 레이더파가 강하니까 이지스함 근무하면 아들을 못 나온다고.
음. 아이고.
<laughs> 아니 실제로 그래서 해군 장교분들 중에 아들 보는 집이 되게 드물어요.
음. 음.
이게 야, 전자파가 이래서 전자파 수준이 아니죠. 사실은 레이더 화면은 어마어마하구나 싶었는데 아 그렇지, 딱 이게 이해가 팍 되네요.
음. 음. <laughs>
아무튼 간에 폭발 장면 볼 때 제가 굉장히 좀 조마조마하면서 봤거든요. 왜 그러냐면 두 분 때문에 되게 조마조마했어요. 한 분은 폭탄 터지는데 그 까만색 관측용 글라스를 나눠주는데 그거 너는 안 써도 되냐 하니까 차 안에 앉아있는 분이 아 이거 유리가 UV를 막아줘서 괜찮다.
음. 음.
그러고 앉아있는 분이 한 분 계셨고 오펜하이머랑 같이 그 하고 있다가 관측소 밖으로 나가가지고 또 보시더라고요, 한 분이.
음.
이게 다른 장르의 <laughs> 영화 같은 전개가 어떻게 되냐면 충격파 때문에 차창 유리가 부서지면서 그 사람이 끔살을 당해요. <laughs> 그리고 밖에 나가 계시던 분은 날아가가지고 행방불명이 돼. 아 이런 전개가 아닐까 되게 무서웠거든요.
음.
심지어 그 차 안에 계시던 분은 이름이 파인만 씨래요. 내가 알던 그 파인만 씨가 맞나? <laughs> 잠깐만, 저분이 저런 짓을 한다고?
음.
그래서 두 가지 의문점이 왜 그 두 분이 괜찮았는지, 그리고 그 파인만이 그 파인만이 맞는지.
음. 사실 어떤 그 뭐 아까 설명드린 엎드리는 자세부터 어떤 까만색 보안경을 쓰고 이런 것들은 다 2차적인 안전장치들이에요. 1차적인 안전장치는 거리예요, 거리. 충분한 거리에서 떨어져서 이것을 지켜보거나 하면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. 그런데 만에 하나 실제로 계산했던 것보다 폭발이 혹시라도 더 크게 일어나고 방사능이 계산했던 것보다 더 많이 나오면은 그랬을 때 조금이라도 덜 피폭받고 조금이라도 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안전장치들이 필요했던 거지, 실제로는 사실 안전거리가 충분히 벌어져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아마 뭐 그거를 그렇게 직접 본다고 해서 큰 영향을 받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언제나 이제 니어 제로니까요. 그래서 사실 저분들 괜찮아 싶었는데 확실히 안전거리가 이미 있으니까.
그렇죠. 뭐 파인만 씨도 차에 있는데 만약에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애초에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.
네.
계산했던 것보다 핵폭발이 너무 크게 일어났으면은 <laughs> 보안경이 문제가 아니고 그냥 차가 다 터져서 다 죽었을 거예요.
그렇긴 하죠.
<laughs> 그렇죠. 보안경을 쓰고 안 쓰고는 굉장히 그 차이는 미미하다고 생각했을 겁니다.
우리 놀란 감독이 그 정도 이상한 분 아니셔가지고 아무튼 그 두 분 때문에 사실 그 핵폭발 실험하는 장면에서 굉장히 조마조마했었어요.
음,
저는.
음, 음.
아, 저 큰일 나는 거 아니야? 나 그런 영화 보려고 이거 들어온 거 아닌데? 어떡하지 어떡하지?
아, 그리고 그분들 바보가 아니잖아요.
<laughs> 그렇죠.
그분들도 다 계산해봤을 겁니다, 실제로.
그렇죠. 그 신락 같은 희망이 사실 그거였어요. 아, 저분들이 과학자인데.
바보같이 무모하게 죽을 사람들은 아니에요.
아무튼 그런 이제 핵폭발 장면이 있었고 그 이후에 이제 마지막으로 좀 하고 싶은 이야기가 그 전후에 이제 오펜하이머가 영웅이 되거든요. 영화에서는 어떤 계기가 있는 걸로 나와요. 그 계기를 통해 가지고 오펜하이머가 핵폭탄 개발을 주도했지만 수소폭탄 개발은 굉장히 이제 정부와 대립각을 세우고 나중에 청문회에서 텔러라는 인물이 오펜하이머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진술하게 되는 계기가 돼버리거든요. 왜 오펜하이머는 수소폭탄 개발을 멀리했을까요?
이미 핵폭탄이라는 것 자체가 충분한 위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 핵분열 폭탄만으로도 충분히 상대 국가의 전쟁 의지를 꺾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총을 한 방 맞으나 대포를 한 방 맞으나 죽는 건 똑같거든요.
과무력이다.
그쵸. 칼 들고 싸우는 사람들이 있는데 총 든 사람이 한 명 있으면은 굳이 대포까지 만들지 않고 총만으로도 충분히 다 이길 수 있거든요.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총을 만들었고 이 총만으로도 충분히 상대 적국을 제압할 수 있고 이것만으로도 전쟁 의지를 꺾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텔러의 생각은 달랐죠. 상대도 결국에는 과학기술 개발로 인해서 상대국도 결국에는 총을 가지게 될 것이고 그리고 상대국이 총을 가지면은 그 다음에는 대포를 가진 사람이 총을 가진 사람이 이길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핵폭탄을 개발을 주도했고,
기술 초격차의 개념인 거죠.
그렇죠. 그게 아니고 총만으로도 충분히 상대를 제압할 수 있고 서로 양쪽 다 총을 가지고 있을 때 너도 한 방 나도 한 방이기 때문에 굳이 대포가 없어도 충분히 정쟁이 억제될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수소폭탄을 반대했던 거죠.
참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이렇게 핵분열이 다른 핵분열을 이어내듯이 이런 식의 다른 논쟁으로 다른 논쟁으로 이어지면서 그 사이에 오펜하이머라는 중성자는 자신의 역할을 다하고 마지막에 그 아인슈타인이 권했던 대로 결국에 망명을 떠나죠.
그 표현 되게 좋네요. 아, 오펜하이머가 중성자였다. 좋은 비유인 것 같습니다.
놀란 감독의 참 대단한 점이 굉장히 과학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인문학적인 이야기를 끌어내거든요. 우리는 모두 어떤 다른 사람의 연쇄 반응, 다른 새로운 반응을 촉발시키는 중성자로서 기능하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계속 끊임없이 이어지는 그런 작용들을 연쇄 반응을 이어나가는 게 세상인 거죠. 그런 면에서 참 되게 그 부분을 잘 융화했던 좋은 각본이었음을 다시 한번 칭찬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.
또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우리 과거에는 철학자가 곧 과학자, 과학자가 곧 철학자였던 시절이 있었어요. 고대 뭐 그리스 시절이나 로마 이런 그 시절에는 과학이랑 철학의 경계가 별로 없었거든요. 과학의 법칙들, 자연의 법칙들이 곧 우리 인간 사회를 설명하는 법칙으로 다 이어지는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. 물론 지금도 그렇죠. 근데 이게 우리가 사회가 고도로 발전하면서 각각의 영역들이 더 이제 전문적으로 연구가 되고 이게 다 따로따로 발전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결국에 우리 인간 사회를 설명하는 법칙들도 다 자연의 법칙들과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. 그런 부분을 우리가 잊고 살지만 이 놀란 감독은 그런 부분이 결국에 우리 양자역학에서의 세계가 통용되는 그런 법칙들이 사실은 우리 인간 사회에서도 똑같이 통용된다라는 것을 어떤 영화적인 연출을 통해서 그리고 대본을 통해서 그를 잘 녹여냈다. 그런 점에서 정말 훌륭한 영화다라고 평을 하고 싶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자, 오늘의 영화 오펜하이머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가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좋은 영화였고, 영화적으로도 좋은 영화였고, 그리고 공학적으로도 굉장히 표현이나 그리고 그 역사적인 고증도 탄탄했고, 그것과 또 공학과 인문학을 융화시키는 부분에 있어서도 정말 잘 짜여진 그런 시나리오이자 영화이자 연출이었던 것 같아요.
동의합니다. 굉장히 공학자로서 생각을 많이 하게 하는 정말 좋은 영화였다고 생각합니다.
그러면은 앞으로도 또 이런 재밌는 떡밥들이 오면은 놓치지 않고 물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컨텐츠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핵썰어드립니다. 애작가였습니다.
제이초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